아, 서방도 좋아요. 흠, 음, 저 드립 생각이 좀 많아지는군요. 저런... 아, 야, 이건 진짜 동방이다. 야! 또태 <목소리나> 와! <목소리나> Oh, man. Please. Let me be. Yes! Yes! Wow! Wow! Yes! Yes! Wow! Yes! 크리스탈! 쏠두 개! 예 아이고 탈출은데 오늘도 실패했네요. 오래오제 <laughs> <laughs> 씹고 뜯고 맛보고 즐겨야지 그럼 그럼. 자 갑시다잉. 자, 자 갑니다잉. First step clear on the first stage. You're so awesome. Nice. 이거 하고. 어? 오늘은 그러면은 도트키드부터 할게요.